제가 오늘은 신점을 보러 여기 태극수오꽃도령님 집 앞으로 왔는데 오늘 신어머니까지도 같이 오신대요. 그래서 일단 들어가는 거 찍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야기를 쭉쭉 풀어서 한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신발, 이거 진짜 신발 좀 벗겨줘. 뒤꿈, 뒤꿈치만. 어, 감사합니다.
네, 음료수 드세요?
고삼? 고이 때인가?
응.
고이 때 그때 한 번 보고 정식으로 본 거는 그때 딱 한 번.
응.
세 번의 죽을 그게 있대요. 이 세 번만 잘 넘기면은 앞으로 잘 살 거라고 별탈 없이.
응.
근데 지금 두 번이었어요.
근데 삼십 대 되면 풍파가 심해져요. 인생의 풍파.
삼십 대 때 풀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큰일 났네.
인생에 이런 굴곡이 조금 있을 거예요. 삼십 대 되면.
지금보다 더 할 거야? 지금도 굴곡이 심한데?
그 원래 이게 가, 신가물이기 때문에 자꾸 몸으로 치면서, 근데 그때 제가 통화했을 때도 몸으로 쳤다고 그 말이 나오고 그 조상에서 살렸다고 그래요. 여긴 딱 또렷하게 할머니가 있네. 그리고 사람은 항상 끌고 다녀, 성향이. 그러니까 인기를 얻는 분이에요.
궁금한 건 다 물어봐도 되나요?
<laughs> 다 물어보세요.
아니, 맨 처음에 전화 제가 걸었을 때 제가 말씀드렸는데 제 이름도 말을 안 했고 전화번호만 알고 있는 사이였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두 번째 전화했을 때 몸으로 치였네 이 말 하셨잖아요.
네.
다리로 쳤네. 저는 그 말 듣고 좀 소름이 돋았거든요.
응. 네.
어떻게 하셨어요 그거?
그게 영으로 보이니까. 그리고 할머니가 조상에서 살렸다 그러고, 원래 안 그랬으면은 죽었대요. 그 조상에서 살렸다고.
이제 궁금한 걸 몇 가지를 좀 적어서 왔어요.
예.
제가. 제 사주에도 제가 원래 이것도 사주를 볼라 그랬는데 사주는 솔직히 제가 좀 안, 글로 막 푸는 거는 안 믿는 성격이라서 신점 사주에도 다리를 절단하는 사주가 있나요?
응. 다리라고 하기보다는 내가 장애를 갖고 어디 불구를 갖고 산다는 건 있어. 다리라고는 안 나오지. 근데 어디, 음, 있어요.
근데 장애를 갖는다는 그런 거는 사주에 있다는 거죠?
네, 있어요. 그럴 뿐이라고. 그리고 몸에 칼을 대실 뿐이고.
태어날 때부터 좀 정해진 건가요?
그렇죠. 태어날 때부터 그건 사주팔자는 정해져 있지만 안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제 생일이 사월 이십일이거든요.
네.
그날이 장애인의 날이에요. 저도 원래 인지를 하고 있었어요.
네. 네.
근데 그것도 연관이 있어요. 아니면 이건 그냥 우연에 일치한 거예요? 아니면은 뭐예요? 진짜 이게 소름 돋는 게, 어, 내 생일 진짜 장애인이 아닌데? 약간 이렇게 돼버리니까 약간 좀 소름이 돋기도 했었어요, 그때.
응.
그래서 제가 이거 페이스북에도 올려놨는데
연관이 있다보다 타고난 운명이었던 거예요.
그냥 운명.
어. 그렇게 어차피 다치실 분이었고 본인도 때가 되면은 더 많은 풍파가 올 거고 삼십 대가 되면. 그리고 앞으로 차도 좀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자꾸 차가 차 사고수가 보여. 신령님이 말씀해 주는 거는 이렇게 보여줘요. 이렇게 보여주는데 야 이렇게 날 거고 저렇게 날 거야 그렇게 말씀은 안 해줘요.
이거 좀 재밌는 이야기거든요.
네.
그냥 지나가는 무당분들이 저한테 항상 너 뒤에 신령님이랑 뭐 동자님이랑 뭐 좀 다 와 계신다.
음.
너는 받기만 하면 된다. 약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너는 그냥 일반인 삶을 못 살 것 같은 느낌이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제가 말한 게 그게 삼십 대예요.
삼십 대 신내림 받아야 돼요?
삼십 대가 되면은 그럴 가능성이 높아져요. 본인이 일반인으로 살 수 있을까? 몸주는 할머니가 와 있고 말문은 터졌고 사람을 보면 영이 보이고 말이 나오는데 그 사람들 점사 보잖아.
그냥 취미?
그게 취미가 아니지. 내가 하는 말이 아니지. 내 몸에 누군가 있기 때문에 그걸 점을 봐주는 거야. 응.
할머니가 와 계신 거예요?
할머니가 몸주로 오고 동자님도 계시고요. 별상동자님. 아니, 옆에 있는 게 아니라 몸에 계세요.
몸에요?
응.
런.
그래도 따라다니죠. 이십 대 때는 이렇게 내가 몸, 몸으로 몸 수준으로 쳐가지고 이렇게 조금 시간을 버린다고 하지만 삼십 대 되면은 더 이상 칠 게 없어요. 더 이상 칠 게 없으면은 몸으로 또 치라고?
저는 막 신병 그런 건 없었어요.
신병이 없지만 몸으로 이렇게 표시받잖아요. 다 온 곳에 다 지금 다쳐있잖아요. 저랑은 틀린 거예요. 저는 신병이 엄청 심했어요. 우울증, 돈의 풍파, 사람의 풍파 엄청 많았어요. 근데 사고수는 없었어요.
저 세 번의 죽을 고비가 있다 그랬어요.
응.
근데 도령님이 봤을 때는 그 세 번의 고비 끝났는지
차 사고.
한 번 더 남았,
응.
아직도 한 번 더 남으신 것 같아요.
차 사고.
차 사고. 그게 작을지 큰지는 모르는 거죠?
그렇죠. 근데 작게 치고 가면은 고마운 거죠. 이게 기운으로 봤을 때는 이게 크게 칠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집안에 당뇨도 있고 누가 당뇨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어머님은 당뇨, 어머님 당뇨 있으시고.
응. 지금 내가 지금 골, 앉아있는데 허리랑 골반이랑 당뇨도 받지만 뇌출혈을 지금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신?
출혈은 제가 병원 사고 났을 때 뇌출혈 심하게 했어요. 혼자 잘 잡혀가지고 두 달 동안 누워있으면서 첫 번째가 터진 게 뇌출혈.
왼쪽 발목도 안 좋아요.
왼쪽 발목은 왼쪽 발목에 이쪽 엄지 부분 이쪽에 살이 좀 마비가 돼 있어요.
응. 왜?
좀 더뎌서 사고 나고 나서 여기 신경 다쳐가지고 세게 누르지 않는 느낌 많이 없어요.
아,
이쪽.
지금 대면을 하는데 이 아픈 게 계속 와요. 그래서 진짜 고생이 많았구나. 나는 이 몸으로 살고 있는 것도 대단하다. 진짜 본받아야 되겠다. 왜냐면 저는 대면을 하면 이렇게 아프신 게 다 오거든요.
항상 마사지.
어저께는 제가 못 걸어 다녔어요. 본인이 오니까. 뭐지, 영으로 이렇게 오는데 그게 나는 몸으로 받아요.
이것도 전에 신점 얘기했던 걸 계속 빗대어서 죄송한데 그때 신점 봤던 곳에서 성형수술 해주면 얘 인생 달라질 거다.
응, 응,
저희 엄마한테 그랬어요.
응, 응,
그 무당분이. 그래서 엄마가 저를 데리고 와서 성형을 시켜줬어요.
응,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그 뒤에 제 인생이 달라졌어요. 미용이란 것도 하게 되고 공부라는 걸 제가 책상 펴서 자가로, 자가로.
응. 몸에 어차피 칼을 댈 사람이었는데 내 운때가 잘 맞아서 성형을 해가지고 내가 좋아진 거긴 해요. 칼을 안 댈 사람이 성형수술하면 망해요. 어차피 칼을 댈 사람인데 얼굴에 칼을 대서 더 잘 된 케이스고. 그리고 본인은 약간의 좀 만인의 꽃이 되고 그래야 돼, 그래야 될 사람이에요. 누구한테 알려주고 사람을 조금 흐르는 에너지를 갖고 있어.
좋은 거죠?
응, 좋은 거야.
좋은 거죠.
응, 그렇기 때문에 사람 내가 알려도 그 사람들이 나를 믿고 따라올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나는 무당이 됐으니까 이제 자랑스러운 직업이 돼보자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고, 본인은 장애인이 됐으니까 장애인이 돼서 난 자랑스러워 이렇게 갖고 가는 거고, 본인도 두 번째 삶을 사는 것처럼 나도 두 번째 삶을 사는 거야.
아, 그러면 저희 제이의, 이 제이의 삶을 살고 있네요.
인생에서 인생에서 응, 응, 인생에서 나는 미용하다가 무당 됐고 본인은
두 분 둘 다. 네, 저는 미용됐다가 장애인이 되고. 일단 저도 그게 굉장히 커요. 그 이제 마지막 얘기긴 한데 미용에서 무당이 되시고 저는 미용을 하고 있는 현직 그래도 미제, 미용사인데 그리고 장애인을 얻어서 그래서 딴 데보다도 일단 어, 같은 미용이니까 일단 그게 커서 일단 정이 가니까 더 일단 일단 끌리니까 같은 미용이다 보니까 그래서 온 거고 저도 뭐 저도 이걸 다 믿는 편 쪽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말 있잖아요.
응, 응,
사람들 좋은 건 주워 담고 나쁜 건 그냥 듣지 마라.
응, 그쵸. 응, 응.
저도 솔직히 그런 마음가짐으로 왔기 때문에 좋은, 굉장히 다행히 좋은 말을 더 많이 들어서
아니 기운이 좋으면은 나는 받는 대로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난 무당이기 때문에 말을 삼키면 안 돼.
기분이 좋은 날 같습니다.
다행이네.
기분이 좋네요. 전 딱 팩트를 정해서 와가지고 별로 점사는 별로 안 받지만 궁금한 건 다 풀려가지고 그냥 저 혼자 생각하는 거랑 저 무당이신 분의 저를 말해주는 거랑 다르기 때문에 좋은 건 듣고 나쁜 건 흘리고 <laughs> 앞으로 열심히 살겠습니다.
응.